여기는 지금 페이지입니다. 어제는 좀 밤늦게 와서 여기 숙소 풍경 못 봤는데, 와, 풍경 진짜 죽이네. 근데 오늘 제가 앤텔로프 캐년 투어를 예약을 했는데 투어가 열두 시예요. 근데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인데 좀 근처 나가서 구경을 해볼까 해서 검색을 했는데 여기 근처에 유명한 관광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홀스슈 밴드라고 말 발굽처럼 생긴, 한번 가서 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좀 많이 남았으니까. 아, 근데 정말 다시 봐도 view가 끝장나는 view네. 어우. 하여튼 열두 시 십오 분에 투어 시작이거든요. 한 시간 전에 가 있어야 되니까 시간을 최대한 좀 보내야 돼요. 생각보다 일찍 일어나가지고. 음. 어우, 뜨거, 씨. 주차비가 있네요. 십 달러. 여기서 한 십 분, 십오 분 걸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아, 좋다. 날씨도 너무 좋고 풍경도 좋고. 저기가 지금 포인트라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있네요. Oh my God.
Yeah, amazing, right?
Good. Wow.
Where you come from? Japan?
Korea.
Korea?
South Korea. 어, Video picture.
Oh, video? Okay.
<laughs> Good?
Oh, yeah, that's good, that's good. Say happy.
You, you picture?
Yes.
One, two, three.
Have a good trip, huh?
Yeah, have a good night. Nice day. 저 아저씨는 저기 오는 모든 사람들을 사진 찍어주네. 사진 기사인가? 좋은 분이시네. 원래는 여기가 포토존인데 펜스가 쳐져 있네. 이게 인기 있는 이유를 알겠어. 포토존이 너무 이뻐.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아주 더워. 와, 벌레. 저쪽으로 가봅시다. 저 바위산으로. 아, 이렇게 날파리들 왜 이렇게 많아? 야, 근데 이런 데는 펜스 안 쳐놓은 건 좀 위험하다. 누가 밀면 그냥 훅 가는 거잖아. 근데 정말 생긴 게 U자 형식으로 말 발굽처럼 생겼죠. 어떻게 이런 지형 주물이 이렇게 생겼을까? 참 신기해. 아, 근데 날파리 때문에 이씨, 오래 있지 못하겠네. 잠깐만 서 있으면 다 달려들어. 어? 글씨를 이렇게 새겨놨네. 여기 글씨를 어떻게 새기지? 시멘트도 아닌데? 근데 어떻게 올라가? 아, 여기 발 밟는 데가 있구나. 여기 클라이밍이네. 자연산 클라이밍. 허! 허! 으아! 으아! 딱 저 포인트구만.
진짜 풍경이 너무 이쁘고 미국 서부에 페이지를 오게 된다면 무조건 추천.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여기 근처 돌아다니면서 구경할 때 한번 또 찾아볼게요. 뭐 어딘가 한 군데는 있겠지. 갑시다. 어, 근데 쓰레빠는 좀 오버였다. 앤텔로프 캐년이 사 대 캐년 중 하나거든요. 근데 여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도저히 없어가지고 여기는 뭐 나바호족, 인디언 원주민들 때문에 개인으로 들어갈 수가 없대요. 투어 리스트를 껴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checking please.
You said your GoPro's not allowed. Any backpack?
고프로로는 촬영이 안 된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을게요. 한 여섯 명, 일곱 명씩 나눠져서 투어가 들어가는 것 같아. 걸어 들어가는 건가 보네. 슬리퍼 신고 왔으면 큰일 날 뻔하긴 했다. 여기는 되게 협소해서 위험하긴 하다. 위험해, 위험해. 오, 저 아저씨 넘어질 뻔함. 와,
Or if you have been to the gift shop or if you're going to the gift shop, the logo is
이 돌 모양이 여기 이 문양이래요. 오, 그러네, 비슷하네.
and that one down the middle.
어두운 구간이 있고 완전 오렌지 빛깔이 도는 그런 구간도 있어요. 야, 근데 여기 자칫하다간 뚝배기 다 나가겠는데 머리 다 나갔어. 아, 이 아저씨 길막 개하네. 아, 미쳤다. 올라가는 거 보니까 나가나? 볼 거 다 본 거 같은데. 일단 저희 조 투어는 끝났고 가이드분이 나머지 사람들 데리고 올라온다고 기다리라고 하네.
Ah.
Thank you.
Thank you.
Good.
Have fun.
나는 그 나바호족이 뭔가 자긍심, 자부심 이런 게 있어서 동영상 촬영은 아예 그냥 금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핸드폰으로는 다 돼. 그리고 그 대포 카메라 갖고 와서 찍는 사람도 있고. 근데 왜 고프로는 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해가 안 가네.
뭐 하여튼 구경 잘했어요. 너무 진짜 이쁜 곳이네. 진짜 이쁜 곳인데 아까 제가 계단 내려가는 거 대기할 때 그냥 핸드폰 손에 들고 있었는데 소리 지르더라고. 어떤 딴 가이드가 주머니 속에 폰 넣으라고, 사진 찍지 말라고. 그래서 아, 살짝 기분이 나빴어. 아니 사진 찍지도 않았고 그냥 가만히 서서 기다리는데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근데 막상 들어가서는 또 사진을 찍어도 돼. 뭐야 그게. 그랜드캐년 쪽으로 또 한 두 시간, 세 시간 운전을 해서 가야 되는데 다행히 빨리 끝나가지고 좀 일찍 도착해서 정리하고 그랜드캐년도 한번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앤텔로프 캐니언 보기는 여기까지. 컷!